예, 반갑습니다. 김중호 인사드리겠습니다.
박수!
예, 오늘은 삼십오 회차
이 책 가졌습니까?
재테크 특강을 해드리고, 제목은 토지 투자로 백억 부자 되기입니다.
예,
예, 오늘 강의 내용을 유심히 어, 듣고 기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쪽에 가세요.
삼십삼 회, 삼십사 회 강의는 미래의 부동산이라는 제목, 또 방송 보도를 중심으로 해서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적은 돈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재테크 수단을 주제로 백억 부자 되기 이런 제목으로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첫째, <clears throat> 그린벨트는 큰 돈을 만들 수 있다입니다. 임야의 평가 기준을 예, 볼 것 같으면 첫째, 표고, 임야의 높이, 둘, 둘째, 경사도. 예를 들어 설명하면 용인시 같은 경우는 십칠 도 이상 되는 임야를 개발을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식물상, 셋째, 혹시 보호식물이 있는가. 넷째는 농업 적성도, 예, 다섯 번째는 임업 적성도. 사오십 년 된 소나무가 그 임야에 있는가. 오래된 소나무가 있으면 개발이 절대 불가능합니다. 여섯 번째, 수질. 오염된 수, 어, 물이 있는가. 수질의 오염 여부. 에, 위헌 소송이 있었어요. 에, 변호사 오세훈을 중심으로 해서 헌법재판소로 위헌 소송을 해서 위헌 판결이 났습니다. 그린벨트는. 예, 훼손된 그린벨트, 이십 가구 이상 취락지구에 붙어있는 땅, 이런 땅은 최우선적으로 개발됩니다. 예, 등급을 볼 것 같으면 일, 이 등급은 개발이 불가능합니다. 즉 보전녹지나 생산녹지, 공원 같은 게 해당됩니다. 삼 등급에서 오 등급까지는 개발이 가능합니다. 이 땅들은 도시지역의 자연녹지로 지정이 되는 것이죠.
시가화 예정지, 도시계획 용지로 변경됩니다. 도시계획 수립 후에 개발이 됩니다. 과거 국토부 장관 권한으로 대통령을 대행해서 그린벨트의 해제를 허용을 했는데 지금은 시장 도지사에게 권한이 위임되어 있습니다. 즉 구만 평 이하 땅은 그린벨트일지라도 개발할 수 있는, 그렇게 개발할 수 있도록 위임이 되어 있습니다. 최근 케이비에스 추적 육십 분에 보도된 사례를 하나 소개해드리면 판교 금토동 제이, 제삼 테크노밸리 부지가 떠오르면서 금토동 제삼 테크노밸리 사업지에서 근거리라고 하면서 청계산 해발 이백 미터에서 육백 미터, 국사봉에서 이수봉까지 금토동 칠십삼 번지, 산 칠십삼 번지입니다. 사십이만 팔천 평을, 예, 이 땅은 개발 제한 구역이고 또 토지거래 허가 구역입니다. 평당 이십삼만 구천 원에 예, 매매를 했습니다. 경영, 경매 등 세 군데 부동산에서 분양을 해서 사회적으로 큰 무리가 발생하였고 해당 회사 부사장은 쇼크로 사망을 했습니다. 또 대표자는 구속되었고 환불되는, 전액 환불되는 그런 사태가 생겼습니다. 상기의 임야평가 기준을 제가 첫째 표고, 둘째 경사도, 셋째 임업적성도에 저촉될, 어, 이런 세 가지에 저촉되는 그런 임야입니다. 금토동 산은 어, 개발이 전혀 안 되는 땅이니까 이런 물건을 허위, 어, 정보를 제시하고 판매하는 회사가 바로 기획부동산입니다. 이런 땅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겠죠. 오 등급으로 볼 때 일, 이 등급에 해당되는 보전녹지, 생산녹지의 전형적인 개발 불가 임야라고 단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큰 돈이 되는 부동산에 대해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두 번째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천백 배 상승한 사례가 있습니다. 부산광역시 기장군의 기장, 기장군청 옆 만 오천 평 중에서 오백 평을 제가 아는 분이 평당 팔만 원에 총 사천만 원을 투자해서 매입을 했습니다. 예, 백억을 만들 수 있었는데 개인 사정상 사십육억에 그 땅을 매도를 해서 천백 배 수익을 창출한 사례입니다. 예, 현재는 평당 삼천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 땅이. 세 번째, 가끔, 가끔 제가 소개해드리는 사례인데, 화성시 병점역 앞에 사백 평을 평당 이십이만 원, 팔천팔백만 원 매입해서 병점역이 개통 후에 평당 이천만 원, 사백 평을 팔십억에 매도한 사례가 있습니다. 무려 백 배가 상승했습니다. 병점역 일 번 출구 쪽은 개발이 완료되었고 이 번 출구 쪽은 전답이 현재 상업지로 변경되어서 평당 이천만 원 이상으로 상승되었습니다. 영종도, 영종도 운서동 임야도 구십오 년도에 평당 오천 원에서 만 원 했는데 십 년 후에는 평당 백만 원으로 백 배가 상승됐습니다. 네 번째, A씨, A씨의 사례를 들어드리겠습니다. 팔백만 원으로 팔십억을 만든 사례입니다. 전북 정읍시 입암면에 살던 A씨가 정읍 땅은 평당 일만 원도 안, 안 되는데 서울 땅은 왜 비싼가 하는 의문을 가지고 시골의 땅값과 도시의 땅 가치가 천지 차이가 난, 난다는 것, 돈 되는 토지의 개념, 시골은 단순 생산활동 농지로 되어 있는데 서울은 토지 개념이 상가를 지을 수 있는 수백 배 그런 터전이다. 수백 배 차이가 난다는 사실을 알고 서울로 올라와서 처음에 하남시 땅을 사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종잣돈 팔백만 원을 마련해서 거기에서 계속 땅을 매입했는데 어느 날부터 땅을 팔라는 사람들이 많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신도시 개발 계획이 확정되어서 땅을 매도한 후에 하남시 신도시가 들어갔죠. 미사지구. 사십오억에 땅을 팔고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는 경기도 남부 경부선 축에 대지를 계속 사들이게 됐습니다. 친구가 제안을 했습니다. 에, 지하층을 평생 사용하는 조건으로 건축을 해줄 테니까 예, 그, 그분의 땅에, A씨의 땅에다가 건축을 해주겠다 하는 제안을 받고, 예, 건축을 했죠. 수원시청 옆에 중심 상업지역에 오 층 상가 건물을, 예, 소유하게 되었고 남들이 부러워하는 건축, 건물주가 되었습니다. 현재는 수원시의, 예, 건물 열 채를 보유한 그런 재산가가 되었습니다. 현재, 예, 한 채, 한 채가 약 팔십억, 예, 팔, 팔백만 원 시작해서 현재는 수백억의 자산가로 되어 있습니다. 아홉 번째, 경제적 자유를 꿈꾸며 시작한 소박한 토지 투자가 시간적 여유와 정신적 여유까지 안겨주었습니다. 토지 투자는 큰 돈이 있어야 할 수 있다 하는 그러한 고정관념. 지금부터 소액으로 시작해서 토지, 토지 투자를 할 수 있는 노하우를 저한테 배우시면 팔백만 원으로, 팔백만 종잣돈이 얼마로 늘어나는지 아무도 모른다는 그러한 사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백억 만들기 구 단계 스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단계 명확한 목표를 정하라. 근거 없는 두려움을 제거하라. 땅에 대한 안목을 키워라. 땅과 친해져라. 저지르는 용기가 필요하다. 버티는 자가 갑이다. 세금을 이해라. 이러한 아홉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 성공 사례 두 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끔 제가 소개하는 분인데 삼십구 세 백억 부자가 된 이진우 씨, 대박 땅꾼 전홍규 씨, 집 없어도 땅을 사라 하는 그런 책을 펴냈죠. 한 평, 한 평짜리 방에서 시작을 해서 이천칠 년도부터 땅에 투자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칠 년에 경매로 농지를 약 백 평 정도 매입한 이후에 이천십육 년 삼백 평 임야를 매입하는 등 총 스물두 건을 사서 토탈 약 육만 평이 됐고, 예, 시세로 해서 오십억의 그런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럼 이, 이분이 에, 어떻게 전망하냐. 이천이십 년 되면 마흔네 살에 칠십억, 이천이십오 년 마흔아홉 살에 백억, 이천삼십 년 오십사 세에 백이십억, 이천삼십오 년 육십일 세에 백오십억의 부자를, 에, 투자를 해서 토탈로 하면 총 자산가치 사백사십억의 부자가 되겠다고 지금, 에, 그러한 결, 어, 결의를 보이고 있습니다.
첫째, 농지 투자 정답. 두 번째, 임야. 지분 투자를, 지분 투자로도 이제 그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국도를 따라 돈이 흐른다. 미운 오리를 백조로 만들어주는 지목 변경, 땅의 운명을 바꾸는 용도 변경, 고속도로 아이씨에 주목하라. 지자체 청사가 들어서면 땅이 달라진다. 개발지 인근지는 돈이 된다. 개발 제한구역 땅, 즉 그린벨트는 대박을 낼 수 있다. 제가 그린벨트에 대해서 아까 첫 번째로 사례를 들어드렸죠. 천백 배, 천백 배 상승한 땅. 열한 번째, 시가화 예정지를 선점하라. 열두 번째, 돈 되는 땅은 토임을 또 하나 들어드리겠습니다. 임야 열 개 중에서 한 개 있을까 말까 한 땅이 바로 토임입니다. 토임을 만나는 일 자체가 행운입니다. 현재 시흥에 제가 토임 땅을 취급 중인데 주거지로 변한 일종 땅, 이 땅이 이제 토임 땅에 바로 붙어 있습니다. 그 땅은 값이 무려 열 배로 바뀌었습니다. 즉 현재 저 구십만 원 지금 분양을 하고 있는데 개발 영순위인 땅이, 땅을 지금 제가 취급하고 있습니다. 토임의 가장 큰 장점은 임야의 까다로운 절차를 간소화할 수 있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토임의 전국 분포도는 전국 임야의 오 퍼센트도 안 되기 때문에 웬만한 투자자들은 실물을 찾아보기가 굉장히 어려운 것입니다. 열세 번째, 규제 완화가 기대되는 취락지구. 이십 가구 이상의 취락지구에 붙어있는 땅은 각종 규제가 최우선적으로 완화가 됩니다. 그린벨트 지역에 에, 가본 적이 있으십니까? 자, 우리 경기도에 육십 퍼센트 이상 땅이 그, 현재 그린벨트입니다. 지금 신도시 에, 마흔한 군데 발표를 했는데 전부 다 그린벨트를 해제해서 신도시를 넣게 됩니다. 그린벨트 안에도 집이 있고 마을이 있습니다. 이곳을 취락지구라 부르는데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그런 존재입니다. 그린벨트 내 취락지구는 예외적으로 건축이 가능합니다. 그린벨트가 해제될 경우 취락지구와 취락지구에 붙어있는 그린벨트가 영순위로 개발, 영시로, 영순위로 해제, 규제가 완화 적용되는 지역이고 상당히 저렴한 가격으로 투자할 수 있습니다. 도시지역이 확장되는 경우 자연녹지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지만 취락지구는 육십 퍼센트로서 자연녹지 취락지구를 중심으로 개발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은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취락지구로 지정된 규제 완화되는 경우 많고 경기도 고양시의 경우에는 그린벨트 해제된 마흔아홉 군데 취락지구의 지구의 건축 규제가 완화된 사례가 있습니다. 개발 제한구역 땅은 기다림의 미덕이 필요합니다.
토지 투자의 특성상 인내심과 기다림이 꼭 필요하고 기다림의 결실은 엄청난 보상을 안겨드릴 것입니다. 일곱 번째, 이천십오 년 기준 금융자산 십억 이상 되는 분이 우리나라에서 이십일만 명 있습니다. 첫째, 부자는 외모순이 아닙니다. 두 번째, 학벌순도 아닙니다. 세 번째, 예, 배짱순입니다. 배짱, 배짱순으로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그, 어, 십억 이상 자산가들 구분해 보니까 사업체를 가진 분이 삼십팔 점 삼 퍼센트, 부모로부터 유산을 물려받은 사람이 이십육 점 삼 퍼센트, 부동산을 투자해서 재를, 에, 재테크를 한 사람이 이십일 퍼센트였습니다. 세 번째, 저질러야, 부, 저질러야 부자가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땅을 놓치면 두고두고, 에, 한이 됩니다. 다섯 번째, 땅 투자는 시간에 대한 투자입니다. 남들이 망설이니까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땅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여덟 번째, 교통 인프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가치는 교통망이 좌우합니다. 예, 국가 철도망 구축 계획을 알고 한 발 앞선 투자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신안산선 알아보기, 월곡 판교선, 월판선 알아보기, 지티엑스 노선 알아보기, 대곡 소사 원시선 알아보기, 케이티엑스, 에스알티, 에, 수서발, 인천발, 수원발 알아보기, 이러한 데 관심을 두시기 바랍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단필지를 투자할 경우 십억에서 삼십억 정도가 있어야 됩니다. 천평 단위로 투자가 가능합니다. 오천에서 일억 소액 투자도 가능합니다. 기간은 최소 단기 삼 년에서 사 년 정도 소요되고요. 중기는 오 년 정도 소요되고 장기는 육 년에서 십 년 정도 소요됩니다. 예, 마지막으로 과거와 달리 <clears throat> 첫째 역, 역세권, 둘째 신도시 주거지역, 셋째 토임의 경우 취락지구에 붙은 개발 제한구역은 영순위로 개발될 수 있으며 수익률도 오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가 예상되니까 전문가가 권유하는 땅을 잡으시면 백억 부자로 거듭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삼십오 회차 재테크 특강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